파주에 위치한 라빈 와인샵의 상반기 장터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행사는 에노테카 수입사의 시음회도 함께 진행되었습니다. 예전에는 낱개 구매도 십 퍼센트 할인하여 판매했는데 이번에는 여섯 병 이상 십 퍼센트, 열두 병 이상 십오 퍼센트 할인 행사로 진행되었습니다. 삼 층에는 위스키, 맥주, 사케 등 세 개 주류가 준비되어 있고 이 층은 전체 공간을 와인 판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벽면을 따라서 국가별로 와인을 진열해 놓았고 중앙에는 엠디가 선별한 상시 할인 코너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고가 와인들만 모아놓은 전용 셀러가 있고 샴페인만 별도로 모아놓은 개별 공간이 있습니다. 가장 많은 공간을 데일리 와인 코너로 진열해 놓아서 와인 초보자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지하 일 층으로 가면 까부 형태의 올빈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라빈을 여러 번 왔지만 처음으로 보는 공간으로 이번 행사를 위해 작년부터 좋은 올드 빈티지 와인들을 모았다고 합니다. 바닥 밑으로는 별도의 저장 공간이 있었는데 고급스러운 시설이 마치 외국 와이너리를 투어를 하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지하 공간을 하나의 셀러로 만들어 십 도 정도의 온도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추천 올빈 와인으로 첫 번째 스페인 특급 와인인 우니코 공오빈입니다. 장기 숙성 와인으로 공오빈은 지금 마셔도 좋고 좀 더 숙성시켜도 좋을 와인입니다. 두 번째로 이탈리아 와인인 깜페의 가격이 좋습니다. 공사, 공육, 공칠 빈이 이십팔만 원에 판매 중으로 공사 빈이나 공팔 빈을 추천드립니다. 이제는 단종된 올빈 리슬링도 판매 중입니다. 아우스레제는 등급을 뜻하는데 달달한 와인으로 시원하게 칠링해서 마셔도 좋습니다. 구십구 빈이 사만 사천 원이면 가성비가 좋아 보입니다. 칼 에어베스 위르찌거의 아우스레제 구사 빈입니다. 이제는 단종된 생산자로 생산지 까부에서 낙찰받아 얼마 전에 가져온 와인으로 최상의 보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구하기 힘든 명생산자인 르로아 여사의 공삼 빈 쌍트네가 백이십구만 원으로 이 가격도 오늘이 가장 싸다고 보면 됩니다. 생테밀리온 샤토 피작 공삼 빈티지가 삼십삼만 원으로 표시된 가격들은 모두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미 할인된 가격들이라고 합니다. 하트 모양이 새겨진 샤토 깔롱 세계르도 빈티지별로 아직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한 병 남아있던 아르노 라쇼의 본 로마네 프리미어 크리 공팔 빈이 백이십구만 원으로 구입을 추천하는 와인입니다. 플레리 샴페인 심포니 유럽 구삼 빈이 이십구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올빈의 고소한 누룩향과 화이트 와인처럼 복합적인 향을 느낄 수 있는 와인으로 십이 도 정도의 화이트 온도로 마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데코로 조망된 와인으로 플레리 지하 까부에서 이십 년간 보관하다가 얼마 전 병입된 와인으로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프랑스 꼬트드본 지역의 볼레이 마을의 뿌스도로 프리미어 크리 공육 빈으로 좀 여리한 성향으로 샹볼 미지니에 가깝다고 합니다. 시험 적기에 피노누아를 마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태리 피에몬테 지역의 바롤로 공육 털로입니다. 현지 시음적기의 와인으로 한 시간 병 breathing으로 충분히 잘 열린다고 합니다. 크룩처럼 크리미한 텍스처로 유명한 에릭 호데즈의 이천이 빈티지입니다. 열두 병 이상 구매 시 십오 퍼센트 할인받으면 삼십오만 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크리스탈 수입사에서 최근 밀고 있는 아르망 조프와 지브리 샹베르땅 십구 빈도 할인 시 십삼만 오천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사 층으로 올라가면 별도의 카페 공간에서 시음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시음 가격은 사전 구매 시 만 오천 원에 글라스와 chilling bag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알자스 지역의 주슬링 와이너리로 마시기 편한 리슬링을 시험해 보았습니다. 요일별로 한 병씩 고가 와인이 제공되었는데 다행히 아직 남아있어서 맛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와인 매니아들 위주 시음이어서 십만 원 이상 고가 와인들이 많이 준비되었습니다. 마시기 좋은 엘비오 코너의 바롤로와 이태리 볼게리 지역의 손드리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라이트한 산도와 현대적인 바롤로를 생산하는 라덜비 비디엠도 시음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주말까지 시음 행사가 진행된다고 하니 시간 내서 방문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이상으로 삼 분 만에 끝나는 세상의 모든 와인입니다. 매주 한 편씩 업데이트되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